앞에 관중들이. <laughs>
그 박수 쳐라, 이 박수. 지금부터 엑스포 조직위원회 유튜브 채널 1000명 돌파 이벤트 상품을 오늘 배송하는 날이죠.
네. 네.
전번에 우리 추첨은 고투브에서, 포투브에서 아주 공정하게 한 걸 보여드렸죠.
포투브.
그래서 오늘 그 우리가 구입한, 자체적으로 구입한 산양삼을 한 사람당 10뿌리씩 또 택배로 또는 가까이 있는 분은 직접 전달하려고 상품을 10개를 준비했습니다.
네. 하나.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1개 있으면 한 개 냈을 건데.
10개. 딱 10개네요. <laughs> 네.
우리 주희씨, 안에 어떤 게 궁금하지 않나요?
네.
한번,
저 진짜 10뿌리 있는지.
아니 또 상한 거 있는지 시원찮은지 한번 봐야 되겠죠.
네, 한번, 요거 한 번만 열어볼까요? 이렇게 포장지는 이렇게.
이 포장 박스가 이 알맹이보다 이게 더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아, 포장 박스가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요. 오, 야, 아, 이게 효능.
오, 여기 산양삼의 효능 엑스포 개최를 알리는 전단지가 하나 있고요.
오, 이것도 있어 보이려고 금박으로 했나 보네, 그죠?
오, 고급져 보이는데요. 한번 열.
아, 이게 되게 고급져 보이고요. 아, 이게 또 우리한테 납품한
네, 대표님 명함이
명함이 있네요. 아, 이거 보면 여기서 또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구입하면 되겠네요. 중앙산양삼 영농법인.
조명.
자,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게 되게 궁금해지네. 어떻게 들었는지. 자, 우선 띠지를 개봉했습니다. 안에 있는 거 한번 열어볼게요. 오,
오, 오, 이끼로, 와, 촉촉한 이끼로 덮여 있어요.
이거 33282. 오, 이걸 좀 중점적으로 좀 확대해 가지고.
오,
오, 오, 이런,
이렇게
이렇게 생겼구나. 그런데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개.
어? 왜 5개밖에 없지?
다섯 개.
10뿌리 샀잖아요.
다섯 개. 아, 여기 부장님 여기.
아, 이쪽에도 있나? 에, 이건 몰랐네. 아, 여기도 10뿌리. 오, 확실히 10뿌리 맞네.
하나, 둘, 셋, 10뿌리.
우리가 약속은 잘 지키죠.
네, 네,
이게 상태를 한번 보죠. 저 주희야.
네.
정말 우리 산삼밭에 갔을 때 이게 사지가 되면 4년 이상이다. 그걸 배우고 왔죠. 이게 사지네, 그죠? 아, 이게 5년산 확실한가 봐요.
네,
이게 가운데 꽃대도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네.
이게 꽃대가 올라오려고 하면 5년 이상 되어야 올라온다더만 이게 5년짜리니까 진짜 올라왔네, 그죠? 쫙, 이게 보이나, 이게?
예, 보입니다.
아, 이거 보여요? 이거 꽃대라는 건데 아직 꽃은 안 폈네, 그죠? 이 대궁이고, 아, 여기 내두도 있고, 내두에 특수도 조금 두 개가 났네.
특수?
이게 특수라는 거래.
특수가 뭐예요, 부장님?
내두에서 나오는 잔뿌리를 턱에서 난다 해갖고 특수라고 하고, 이 몸통을 약통, 여기 잔뿌리가 미.
오.
내가 좀 알죠, 산양삼에 대해서는.
그 요거는 잎도 다 먹는 거죠, 부장님? 산삼은.
우리 주희 씨는 못 먹는 게 없어서 염소처럼 풀도 잘 먹는다니까. 자, 주희 씨 한번 <laughs>
아니, 엑보님들 드릴 걸 제가 먹을 순 없으니까.
염소처럼. 아, 요번에 주희 씨가 당첨이 안 됐구나. 그러면 요걸 오늘
내일 보내드려요.
택배로 보내고, 여기 가까운 분들은 오늘 찾아가라고 하고 아니면 갖다 드리고.
네.
자, 우리 엑스포 조직위원회 시부리 부장도 농담이 아니고 실제로 준단 말입니다.
네, 안전배송하겠습니다.
자, 요대로 딱 해서 있어 보이게 다시 원위치.
뜯었던 건 누구 드릴 거예요, 부장님?
아, 이렇게 한번 제품 한번 개봉하면 중고는 내가 안 되나?
개봉했던 걸. 그러면 알겠습니다.
중고는 내가 먹으면 안 되나?
그러면 새 거를 부장님이 하나 사주시면 되겠네요.
아, 돈 없는데.
중고를 부장님 하시고.
돈 없는데. 자, 이렇게 해서 발송하겠습니다.